주식회사 엔아이비 코리아.
여기도 자리 요청드리겠습니다.
요구하는 하다 보니까 아마 빠진 것 같아서
이십일 년 사월 일일부터 십
좀 들었어야 되는데 해석을 할 때 의문점이라든지 국장님이 자문하셨죠. 이번에 기회를
법이 통과가 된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구성도 같이 정한다고 말씀을 하셨.
뭐 구체적인 사항으로 앞으로 어, 추진하고자 하는 구체적인 어떤 사업이라든지 보호대책 있잖아요. 거기에 어떠한 사항
강의를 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이거는 이제
국회에서 또 이렇게 사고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기간제나 어차피 우리 시청에서 일을 하는데.
음악단을 찬성설 하시는 걸까요? 제가 보니까 여기 읍면동에 대한 자료도 다 확인했습니다. 가서 주소도
어떻게 되느냐고 사장님 여쭤봤었어요. 보험은 보험사에서 거부하는 거 아니에요? 죄송합니다.
네. 이게 제가 받은 자료랑 따로 별도의 예를 들어 김현미 의원이 방 아까 질의했던 그런 삼 페이지입니다. 일 번의 천삼 페이지입니다.
끝날 때까지 감사 중보를 선포합니다.